감동란은 아프리카TV에서 활동하는 BJ이며 한때 맥심 표지 모델을 장식할 정도로 살벌한 몸매를 가지고 있다. 본명 김소은, 95년생이며 키는 169cm, 몸무게는 53kg인데 3 사이즈는 40, 25, 40에 미드 사이즈는 무려 82컵으로 이름대로 감동적인 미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한때 으슴이라는 의혹도 있었지만 초음파 검사로 참슴을 인증했다. 감동란이라는 닉네임은 방송 초기 팬들의 투표로 정해진 건데 원래는 노른자였다고 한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닉네임에서 달걀 비린내가 나는 것 같다고 해 감동란으로 지어준 게 현재의 닉네임이 됐다. 감동란은 여캠이지만 아프리카의 다른 여캠들과는 조금 결이 다른데 방송 스타일이 선정적인 리액션보다는 주로 시청자들과 대화를 하며 썰을 풀어나가는 식이다. 특히나 가장 특이한 점은 우파 스탠스를 취하며 정치에 관한 비판을 하고 또한 안티페미로서 그들을 대놓고 저격하기도 하며 많은 논란과 화제가 되기도 했다. 감동란이 크게 알려지게 된 한 사건이 있는데 바로 전복죽집 뒷담화 사건이었다. 2021년 감동란은 아프리카로 생방송을 하고 있었고 부산 해운대의 한 전복죽 식당을 방문했다. 평소 감동란의 단골집이었으며 홍보도 할 겸 방송에서 식당에 대한 칭찬까지 했다. 그러다 감동란은 화장실에 가느라 잠시 자리를 비웠고 이때 식당의 직원들은 감동란을 뒷담화했다.
아이고 세상에 미친. 별로 예쁘지 않다.
바지를 안 입은 것 같다. 티팬티 입은 거 아니냐. 가슴도 만든 것 같다. 얼굴도 안 예쁘다. 아이고 미친. 당시 방송이 실시간으로 중계되고 있었고 이들의 험담은 900명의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됐다. 화장실을 갔다 온 감동란은 시청자들을 통해 이 사실을 알게 되며 방송을 다시 돌려보고 직접 확인했다. 당시 손님도 감동란밖에 없어서 빼박이었고 이에 화가 난 감동란은 직원을 불러 화를 냈다. 하지만 직원은 진정성 있는 사과는커녕 웃으면서 그렇게 들렸으면 죄송하다. 저희도 그런 복장을 처음 봐서 그랬다며 사과했는데 당시 보고 있던 시청자들도 그다지 미안해하지 않는 것 같다고 느낄 정도였다. 결국 밥맛이 떨어진 감동란은 음식을 반도 먹지 못하고 나왔는데 당시 밥값은 11만원이 나왔으며 직원은 이를 정상가로 전부 받았다. 그래, 이건 뭐 사장이 아니니깐. 직원들은 당시 감동란이 입은 복장을 핑계댔는데 해당 식당은 해운대 해변가 쪽에 있었고 심지어 근처에 클럽도 있기에 더한 복장을 많이 봤을 것이다. 그리고 당시 감동란의 복장도 원피스의 가디건으로 그렇게 노출이 심한 복장은 아니었다. 근데 몸매가 좀... 이후 영상이 유튜브로 올라오며 큰 화제가 됐고 해당 식당은 리뷰 1점 테러를 받으며 엄청난 비난을 받았는데 뒷담화 맛집이라고까지 불리며 사태가 커지자 결국 식당 사장은 공식 블로그를 통해 자필 사과문을 올렸고 감동란에게 DM으로 사과도 했다고 한다. 당시 사장은 주방에 있느라 사태를 전혀 몰랐고 이에 대해 뒤늦게 알았다고 한다. 이후 5개월 뒤 감동란은 사장에게 양해를 구하고 해당 식당을 다시 찾아갔는데 직원들은 교체됐고 이제 카운터는 사장이 직접 담당한다고 한다. 사장은 다시 한번 감동란에게 사과를 하며 음식값을 안 받으려 했지만 감동란은 용서했다며 계산을 하고 훈훈하게 마무리되었다.
문제는 일부 네티즌들이 억까를 했는데 옷을 그렇게 입으니 그런 거다. 감동란이라는 닉네임이 특정 부위를 강조한 게 아니냐. 뿐만 아니라 감동란의 정치적 성향을 들먹이며 오히려 뒷담화한 식당 직원들을 옹호까지 했으며 거기에 더해 감동란이 바이럴 마케팅으로 해당 식당과 짜고 친 주작이라는 말까지 나왔다. 아니 파라다이스 호텔 바로 옆에다 코앞에 해운대 해변가까지 있는 식당이 뭐가 아쉬워서. 아무튼 감동란은 악성 댓글러들을 추려 400명 정도 고소했는데 300명이 여자였다고 하며 그중 100명은 남자인 척하는 여자였다고 한다. 감동란은 평소 보육원이나 여러 곳에 꾸준히 기부활동을 해온 걸로 알려져 있는데 2022년 여름 봉사활동을 하다가 선정성으로 논란을 사게 된다. 초복을 맞이해 6.25 참전용사 어르신들에게 200인분의 삼계탕을 대접했는데 금액으로 따지면 300만원 정도이며 모두 감동란의 사비로 진행됐다. 감동란은 4명의 BJ들과 함께 푸드트럭을 준비해 보훈회관에가 직접 삼계탕을 끓이고 서빙과 포장까지 해줬는데 논란이 된 건 이때 복장이 메이드복을 입었기 때문이었다. 취지는 좋지만 복장이 올바르지 않다. 메이드복은 일본의 잔재다. 스스로를 성적 대상화시켜 여자들을 욕먹인다. 온갖 선비와 불편러들이 욕을 했고 이에 감동란은 개빡쳐서 반박을 했다. 어그로 끌기 위해 메이드복 입은 거 맞고 그래야 많이들 보고 후원해주니까 기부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티셔츠나 추리닝 입으면 아무도 안 본다. 어르신들도 불만 없었고 봉사활동하는데 그럼 한복 입어야 되냐. 지들은 기부해본 적도 없고 돈 생기면 여행 가거나 명품 살 거면서 나는 생색내고 홍보하면 안 되냐. 요즘엔 할머니들도 임영웅 보고 오빠라 부른다. 할아버지들도 젊은 트롯 여가수를 좋아하신다. 6.25는 일본이 아니라 북한과 싸운 전쟁이지 광복절도 아니고 메이드복이 무슨 문제냐 라며 분노를 토해냈다. 전체적으로 맞는 말이라 생각하고 개인적으로도 복장은 크게 문제될 건 아니라고 본다. 그저 감동란의 몸매가 문제였다. 그래서 100번 양보해 어르신들이 민망할 수 있다 쳐도 결론적으로 어르신들이 특정 피해를 입은 것도 아닌데 왜 지들이 불편한 거지? 감동란은 과거 악성 루머들로 인해 극단적인 시도를 두 번이나 했었다. 술집 여자다, 스폰 물어서 같이 골프여행 다닌다 등 검증되지 않은 온갖 루머였는데 루머의 근원지는 A씨라는 남자였고 감동란은 그렇게 A씨와 사이가 안 좋던 상황이었다. 어쨌든 감동란이 루머들로 힘들어할 때 윤서인이 힘내라고 응원과 격려를 보냈고 이에 감동한 감동란은 윤서인과 친해지게 되며 특히 둘은 정치적 성향이 잘 맞았다. 윤서인은 만화가이자 유튜버인데 친일파 후손들이 열심히 살 동안 독립운동가 후손들은 도대체 뭐한 걸까? 사실 독립운동가들은 대충 살았던 사람들 아니었을까? 라며 독립운동가들을 비하하기도 했으며 걸그룹 성희롱, 장애인 비하, 조두순 피해자 우롱 사건 등 여러 차례 논란을 일으킨 인물이다. 그런데 앞서 언급한 A씨라는 사람은 윤서인과 과거 동업을 했고 좋지 않게 갈라섰던 인연이 있다. 그러다 어느 날 감동란은 A씨와 화해를 하게 되는데 오해를 푸는 과정에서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나게 된다. 바로 감동란을 힘들게 했던 루머의 진짜 근원지는 A씨가 아니라 윤서인이었고 A씨는 이에 대한 각종 문자와 대화 기록까지 보여줬다. 앞에서는 감동란을 위로해주는 척했지만 뒤에서는 루머를 살포한 것인데 이에 윤서인은 처음에 사실을 부인했지만 추가적인 대화 증거들이 유출되자 꼬리를 내리고 사과문을 올렸다.
감동란은 지금까지 받은 수술과 시술 내역을 공개한 적이 있다. 옆광대, 코, 쌍꺼풀 2번, 이중턱, 지방흡입, V라인 리프팅, 두상 필러, 헤어라인 이식, 울세라 등 여자는 돈 모아서 성형하는 데 써야 된다며 농담 섞인 발언을 하기도 했다. 또한 어머니와 같이 찍은 사진을 올린 적이 있는데 한 안티팬이 어머니의 방사진을 찍어 보내는 등 스토킹을 한 적이 있었다. 그로 인해 어머니의 집을 이사시켜드렸으며 이때 큰 지출이 들었다고 한다. 아버지는 해외에서 정수기 사업을 하시며 어머니는 일본 요식업에 종사하셨다고 한다. 감동란은 남아공에서 초중고를 나왔으며 미국에서 대학을 다니며 생화학을 전공했다. 또한 영국에도 유학을 갔는데 이 때문에 한국에서 헌혈을 못하는 블랙리스트로 등록돼 있다. 그러나 시청자들이 믿지 않자 생방송에서 헌혈의 집을 찾아갔고 헌혈을 못하는 걸 증명했다. 한국에서는 인간 광우병을 방지하고자 영국에서 특정 기간 거주한 사람은 평생 헌혈을 할 수가 없다. 인간 광우병이라 불리는 변형 크로이츠펠트 야콥병은 뇌에 구멍이 뚫려 뇌 기능을 잃게 되는 병인데 현재로서는 치료 방법이 전혀 없고 발병 시 2주에서 6개월 사이에 죽게 되는 치명적인 병이라고 한다. 정치적인 성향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 특히나 대한민국 사회에서 정치라는 주제는 대표적인 논쟁거리고 예민한 부분인데 방송을 하는 사람이 자신의 성향을 확고히 드러낸다는 건 반대 성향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물론 BJ로서 어그로를 위한 전략이겠지만 뭐 이것도 나름 틈새 시장이라 생각한다. 방송에서 말하는 그녀의 의견들이나 행동들이 모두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안티팸이라는 점이 호감이고 대부분 하는 말들이 수긍이 가는 내용이라 긍정적으로 보는 BJ이긴 하다. 근데 살이 좀 잘 찌는 것 같고 살찌면 호빵맨 느낌이 들긴 해. 좀 아쉽지. 아, 그리고 참고로 말하는데 개인적으로 정치에 딥하게 관심 없는 편이다.